안녕하세요. tvQ입니다. 오늘은 우리 건강에 정말 중요한 당화혈색소 수치를 어떻게 낮출 수 있을지 알아보려고 해요. 이 수치는 혈당 조절의 장기적인 척도를 제공해주기 때문에 특히 당뇨병 관리에 아주 중요하죠. 무작정 수치를 낮추려고 하기보다 건강한 생활 습관을 가지면 자연스럽게 개선될 수 있는데요. 다섯 가지 팁을 소개할게요. 먼저 식단 조절이 중요해요. 탄수화물 섭취를 적절히 조절하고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와 통곡물을 더 많이 드셔보세요. 특히 당분이 많은 후식을 줄이고 대신 신선한 과일을 선택하는 게 좋아요. 단순하지만 크게 도움될 수 있는 방법이죠. 둘째로 규칙적으로 운동을 해야 해요. 아주 격한 운동이 아니더라도 매일 삼십 분 정도 걷는 것만으로도 혈당 조절에 큰 도움이 됩니다. 운동은 신체 전반의 기능을 개선시켜 줄 뿐만 아니라 체중을 관리하기에도 좋죠. 셋째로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스트레스와 부족한 수면은 혈당 수치에 좋지 않은 영향을 줄 수 있으니 밤에 푹 자도록 노력해보세요. 넷째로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. 물은 체내의 순환과 대사를 촉진시키는데 하루에 이 리터 정도의 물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. 음료 대신 물을 선택하는 건강한 습관을 들이세요. 마지막으로 정기적인 검사와 전문가의 상담을 잊지 마세요. 나의 상태를 잘 파악하고 필요할 경우 전문가의 조언을 받음으로써 지속적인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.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식단 조절, 규칙적인 운동, 충분한 수면, 물 마시기, 그리고 정기적인 검진이 당화혈색소 수치를 낮추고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이에요. 이 다섯 가지 기본을 지키면 혈당 관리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삶의 질도 높아질 겁니다. 작은 변화라도 꾸준히 실천해보는 건 어떨까요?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오늘부터 바로 시작해보세요. tvQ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